안녕하세요. 점점 좋아지는 삶입니다. 내일부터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에스비비테크의 청약이 시작됩니다. 저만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 이미 수요 예측 결과에서 그 기대감이 드러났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로봇 영상을 준비하면서 눈여겨보던 기업입니다. 10월에 상장을 한다고 해서 이건 꼭 해야 돼 하면서 기다리던 종목이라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에스비비테크는요, 1993년에 설립된 로봇 구동 핵심 부품인 하모닉 감속기 개발, 생산을 하는 업체고요. 하모닉 감속기는 로봇 제작 시에 발생하는 비용의 약 35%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의 핵심 부품이라고 합니다. 에스비비테크에서 생산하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국내 최초, 국내 유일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감속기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올해 대한민국 로봇 기업에 4번이나 선정되었다고 하네요. 3년 연속으로 적자를 내고 있지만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소부장 특례를 통해서 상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미래 이익을 추정해서 공모가를 산정했고요. 특히나 일본으로부터의 수입 의존 품목이었던 하모닉 감속기의 국산화를 성공한 유일한 국내 업체로서 더 주목을 받고 있고요. 올해 상반기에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꾸준히 주요 고객사를 확보하면서 매년 적자폭을 줄여온 결과 올해 상반기 연결 기준 순이익 3,887만 원을 거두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요. 오는 2024년에는 매출액 430억, 영업이익률 22% 이상 달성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에스비비테크의 IPO 개요를 보면요. 9월 28일, 29일 이틀간 진행한 기관 수요 예측에서 경쟁률이 1644대 1을 기록했습니다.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의 92%가 공모가 희망밴드 상단 이상의 가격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희망 공모가는 10,100원에서 12,400원이었는데요. 확정 공모가는 12,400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상장 후 예상되는 시가총액은 737억 원이 되겠고요. 일반 공모 청약일은 내일부터 진행이 되죠. 5일, 6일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환불일은 10월 11일로 좀 이 부분이 아쉬운데요. 청약일로부터 5일 후가 되기 때문에 대출에 대한 이자 부분이 부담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비례 청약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좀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소 신청 주수는 10주가 되겠고요. 그에 따라서 최소 증거금은 62,000원이 되겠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률은 26.87%로 양호한 편이고요. 상장 예정일은 10월 17일입니다. 대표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니까요. 청약 생각하고 계신 분들 미래에셋증권이 없다면 계좌를 개설하는 게 먼저겠죠? 계좌 준비해 주시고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상장 예정 주식수의 34.1%에 달하는 물량이 상장 직후에 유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해당 물량의 매각으로 인해서 주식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환불일이 5일 후가 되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부담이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이번 IPO를 통해서 조달되는 금액은 한 223억 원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이 자금은 시설 투자에 74억 원 정도, 연구개발에 31억 원 정도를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성장성이 예측되는 만큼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기업이란 생각이 들고요. 청약도 성공적으로 마감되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청약에 참여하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청약 결과 들고 찾아뵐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 안녕.